Let's go! 안녕하세요. 멋쟁이썹쓰 유튜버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제였죠? 우리 컴투스 프로야구 2020 공식 카페가 멤버 27만 명이 됐습니다. 27만 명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27만 명이 되면 수현이 우리 운영진의 공약이었던 플래티넘 코치팩을 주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받았습니다. 예, 플래티넘 코치팩을 다들 받으셨을 텐데, 우리 플래티넘 코치팩을 받았으니까 한번 또 뜯어보는 그런 시간을 잠깐 가지고 또 골드팩과 실버팩도 조금 까고 조합을 좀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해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켰습니다. 먼저 플래티넘 코치팩 한번 까보고 이제 실버팩과 골드팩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먼저 플래티넘 코치팩 까보겠습니다. 플래티넘 코치팩에서는 제가 가장 필요한 건 롯데 제 18 코치팩이 가장 필요하고, 또 좋은 거는 이제 레전드 재료가 필요하겠죠. 레전드 재료 코치팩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사실 확률적으로 굉장히 이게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대는 좀 하지 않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살짝 아래부터 확인해 볼게요. 두산 베어스 2019년 코치팩이네요. 과연 누구일지. 네, 김민재 코치가 걸렸네요. 두산 베어스. 네, 실버팩 하면 이제 골드팩도 한번 까볼까요? 먼저 실버팩, 지금 10장을 한번 다 까볼게요. 지금 반짝이는 걸 확인하는 거 보면은 금색깔도 지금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오, 배경환, 임규대. 임규대는 제가 잘 모르겠고, 김광수도 있고, 우리 김사율 코치도 있고요. 오규빈, 정우람, 김민재, 박정현, 진갑용 이렇게 또 각각 떠 있네요. 실버팩이 또 굉장히 구성이 다양하면서도 또 나름 좋게 나왔네요. 배경화는 제가 시너지에 또 넣기로 하고, 자, 이제 고급 골드팩 두 장만 한번 까볼게요.
정훈 13, 오찬혁. 생각보다는 지금 골드팩에서는 아쉽게 좀 됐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김민세 코치를 이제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제가 원하는 코치나 이제 팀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제 임규대 진가병도 한번 갈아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데이비스와 정우람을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뭐 크게 좋은 건 뜨지 않네요. 진가병 지금은 뭐 더 이상 제가 뭐 그렇게 이제 할 만한 선수가 없기 때문에 나머지까지 다 걸렸네요. 자, 결국에 다 버려지고 이제 아까 가지고 있었던 이제 배경화는 이제 한번 나머지 <clears throat> 코치들이나 뭐 이제 선수들이나 이제 코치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시너지나 이제 또 가는 걸로 하고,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뭐 원하는 선수가 나오기는 굉장히 힘드니까요, 이 게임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 허무하게 끝이 나고 말았네요. 지금 뭐 실버팩이나 이런 거 7장이 마저 있긴 한데 한번 다 까볼게요. 뭐 지금 방송으로 또 이거를 또 접기는 조금 또 아쉽고 하니까. 김태균, 김동수, 클락, 양의지도 있고요. 양의지랑 김태균은 제가 시너지로, 수비 시너지로 넣기로 하고 <clears throat> 나머지 선수들을 조금 갈아볼게요. 근데 뭐 기대는 안 되네요. 네, 그렇죠. 역시나 <clears throat> 네, 역시 예상대로입니다. 아쉽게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네요. 조금 짧은 시간이었는데 아쉽게도 지금 플래티넘 코치팩과 또 오늘 받았던 골드팩 그리고 실버팩도 다 한 번씩 까봤는데요. 조금 아쉽게도 원하는 선수들은 나오지 않았고 또 뭐 골글이나 조합할 때 카드 등이 조금 아쉽게도 됐네요. 갑작스럽게 이렇게 제가 영상을 켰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고 조금 더 오랫동안 같이 이제 카드 깡이나 그리고 조합 같은 것도 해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제가 뭐 부족한 게 있거나 또 이상한 점 그리고 또 바라는 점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을 남기셔도 좋고요. 뭐 건의사항도 얼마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보고 할 수 있는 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완할 점도 보완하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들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